흥선대원군의 온양 행차를 따라가며 거리를 기록하는 김정호. 괜한 오해를 산 것인데
고산자 아닌가? 한양서 온양행궁서 실제거리는 왜? 어차피 지도엔 직선거리만 표시하게 돼 있거늘.
그러니까 그 직선거리가 문제라니까요. 아니, 지도에서 20리라 믿고 떴는데 평지 20리가 아니라 이 오르막 내리막이 지천이면 실제 거리는 40리도 넘지 않습니까? 아니, 실제 거리를 제대로 알아야 이 집신장이라도 맡겨 챙겨서 떠났죠.
저자가 김정호란 자인가?
예, 전하.
여기서 첫 번째 장면이다. 조선 팔도를 누비며 지도를 만들어가는 김정호. 그의 눈앞에 펼쳐진 아름다운 풍광을 담은 이 장면.
우리 국토의 중요한 부분들은 영화 속에 담아내야 된다. 정말 우리나라가 저렇게 아름답나? 우리나라에 저런 데가 있나? 뭐 이런 데 좀 찾아보자.
전국의 절경들을 찾아내 진경산수화를 보는 듯한 영상미를 뽐낸 감독. 특히 백두산 천지의 푸른 빛깔은 CG 논란이 일 것을 걱정할 정도인데 3년 반 만에 한양에 돌아온 김정호. 지인들과는 반갑게 인사를 하지만
아, 이봐 처자!
뭐예요?
어째 좀 낯이 익는 것 같기도 하고 우리 본 적 없나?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.
딸 바보이면서도 딸 얼굴은 잊어버린 바보 아빠.
순실이 아버지 아니요? 응? 내 순실이 자는 왜 지 아버지 보고도 그냥 간대?
순실이?
언제나 지도만을 생각한 지도 덕후였던 그가 안타까워하는 일이 있었다.
아, 여기요, 여기. 이리 엉뚱하게 베꼈다가 뭔 낭패를 당하려고.
나도 좀 봐주쇼.
어디 어디?
뒤에도 좀 봐주시오.
아유, 진짜 큰일 났나. 이거 뭘 베낀 거야? 이거 닭발이야 뭐야?
백성들이 지도를 베끼는데 어려움이 있다는 걸 깨달은 그는 지도를 목판으로 만들게 되는데 여기서 두 번째 장면이다. 김정호의 작업실에 행찬 흥선대원군.
이것들이 대동여지도의 인쇄본들이다. 자네 목판본 아예 통째로 사지.
아니, 뭐 이깟 걸 돈까지 내고 사십니까? 대량 인쇄에 배포할 것입니다요.
이런 무지한 자를 봤나? 지도는 물은 나라의 것! 팔도 군현의 봉수며 성곽 위치 군사기밀까지 담긴 지도를 함부로 백성들에게 배포하겠다.
아니, 조선 백성이 제 나라 봉수며 성곽 위치하는 게 뭐 어떻습니까요? 아니, 알 건 알아야 난리가 나면 피난도 가고.
그것을 양이나 외인들에게 팔아먹으면
제 나라 백성을 못 믿으면 누굴 믿습니까? 아니, 백성을 못 믿는데 제가 만든 지도는 믿으시겠습니까?
김정호가 대원군 앞에서 대동여 지도는 백성들의 것임을 당당히 밝히는 이 장면.
대동여 지도를 만든 김정호는 한석호.
권력 앞에 소신을 굽히지 않은 모습이 인상적인 이 장면. 신세계 두 번째 장면이라 할 만하다.
대원군이 눈독을 들이고 있다던.
대동여지도 말씀이십니까?
흥선이 그 물건에 그리 눈독을 들이는 진짜 이유가 뭔가?
대원군이 대동여지도 목판을 독점한 뒤 보부상들에게 지도 하나씩 끼워서 돌게 해보십시오. 조선 팔도 곡물의 물류의 시시때때 사정이 모두 다 어디로 흘러들어가겠습니까?
안동김씨 세력가들.
불법 벌목을 한 죄로 이놈들을 당장 포박해라. 작물들은 압수해 고다가고!
아니, 뭔가 오해를 하고.
그들은 흥선보다 먼저 대동여지도를 차지하려는 계략인 것. 여기서 세 번째 장면이다.
산주가 있는 산의 벌목은 엄연히 불법. 작물은 원소유주가 챙겨갈 것을 허하고 저놈들은 장 10대에 처한다.
아닙니다. 분명히 뭔가 잘못된 겁니다요. 햇수로 4전. 제가 도성을 떠나기 전에 봤던 묘도와 꼭 같습니다.
네 이놈! 무슨 짓이냐?
기밀을 소홀히 다룬 죗값은 치러야지 않겠나.
완벽한 지도를 위해 모든 걸 건 김정호. 스크린에 새겨질 그의 남은 여정이 궁금해지는데, 오늘 신세계로 만나본 고산자 대동여지도. 관객들의 가슴에 자취를 남길 다음 씬은 무엇일지 기대해본다.